오늘은 한남뉴타운에 투자하시려는 분들이 자주 묻는 질문들 몇 가지 요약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주택 투자 어떤가요? 취득세 및 종부세로 인해서 많이 불편해졌습니다. 주택이 있는 상태에서 두 번째 주택을 취득하면 8%, 세 번째 주택을 취득하면 12%의 취득세를 내야 하죠. 앞으로 가격이 상승할 걸로 예상은 하지만 그래도 부담스럽다는 거죠. 자, 종부세, 지금도 종부세를 납부하고 있는데 거기에 주택을 추가 취득하면 합산해서 누진으로 계산된다. 이런 분위기에서 굳이 주택을 추가 취득할까? 그래서 많은 분들이 비주택으로 선회합니다. 그런데 나한테 좋은 물건은 상대방한테도 좋은 물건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물건은 시장에 안 나온다는 게 문제가 되겠죠. 기다리면 이게 나올까요? 제가 볼 때 나올 가능성 거의 없다고 봅니다. 두 번째, 입주까지 얼마나 걸릴까요? 참 어려운 문제이기도 하고 대답하기가 곤란하기도 한데요. 자, 3구역 기준으로 우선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7년 전후 걸릴 거다. 그리고 5구역 기준에서 한 10년 전후 이 정도로 예측하고 있어요. 우선 이 부분을 이해하시려면 재개발의 사업 진행 흐름을 알아야 하는데요. 큰 틀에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에 조합 설립이 나고 그 다음에 건축 심의, 사업 시행인가, 시공사 선정, 종전주택 감정평가, 조합원 분양신청, 관리처분 계획인가, 이주 착공, 준공 입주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5구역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조합 설립 인가가 났고 그 다음에 건축 심의를 준비 중이란 말이에요. 자, 이 건축 심의란 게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도화지에다가 그림을 그려서 관의 인가, 심의를 받는 거죠. 5구역 같은 경우에는 변전소의 이전 문제 이로 인해서 도화지가 확정이 안 됐었고 그렇기 때문에 건축심의에서 약간의 걸림돌이 있었죠. 근데 지금은 문제가 없어. 해결이 됐어. 그래서 앞으로 건축심의를 바라볼 수 있겠다. 그렇게 준비 중인 거고요. 이 건축심의가 통과가 되면 사업시행 인가를 받게 되죠. 사업시행 인가를 받고 그 다음에 시공사를 선정을 해요. 그리고 종전자산 감정평가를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시공사를 선정하고 종전자산에 대한 감정평가를 했어. 그러면 이거를 기반으로 해서 조합원 분양신청을 하게 됩니다. 이건 시공사하고 조합하고 도급계약을 신청하고 나서 120일 안에 하게끔 법으로 되어 있는 거고요. 자, 이렇게 조합원 분양신청까지 하게 되면 그거를 기반으로 해서 관리처분 계획인가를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관리처분 계획인가가 나게 되면 이주를 하게 되고요. 그러고 나서 착공, 준공을 하게 되죠. 자, 여기에서 한남 3구역 기준 7년, 5구역 기준 10년을 말씀드리는 거는 조합원 분양 신청을 하고 나서 관리처분까지가 1에서 2년 정도를 보는 거고요. 이주기간 3구역은 구역이 굉장히 넓죠. 그렇기 때문에 1년에서 그 이상, 1년 반이 될지 2년이 될지 이렇게 보는 거고요. 착공은 통상적으로 35층 정도 된다 그러면 착공 기간을 3년 정도로 생각을 하는 겁니다. 완공이 돼서 그럼 입주를 하면 되는 거고, 이렇게 건물을 짓고 또 그 앞에 이주를 하고 관리 처분 계획을 인가를 받아야 되고 이런 부분들이 타이트하게 가면은 5년 정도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약간씩 늦어질 가능성이 있겠다. 그래서 한남 3구역 기준 7년, 5구역 기준 10년 정도를 예상하는 거고요. 나는 30평대를 배정받고 싶어요. 자, 보유 현금과 물건이 매칭이 돼야 되죠. 그런데 그런 매물들을 만나기가 쉽지 않아요. 자, 제가 초반에 비주택 말씀드릴 때 이런 맥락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배정 가능성이 있는 물건들 중에서 투자 금액이 적게 들어가는 것들, 이거는 시장에 잘 나오지 않는다는 거죠. 왜 그래? 첫째, 나한테 부담스럽지 않아요. 좋다는 얘기죠. 그러면 상대한테도 좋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이걸 팔았어. 세금 내고 나면 다른 데 투자하기가 만만치가 않아. 즉, 대체 투자처가 대체 투자 물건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팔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시장에 이런 물건들이 나오지 않는 거고요. 이런 아주 좋은 물건, 내가 접근하기에 좋은 물건들이 나오지 않아. 그러면 상대적으로 내가 접근하기에 불편한 물건, 즉 전체 매매 가격이 큰 거, 단위가 큰 거밖에 안 나온다는 거죠. 시장에서 상대적으로 인기가 없는 물건이 됩니다. 네 번째, 부담금은 어느 정도 되나요? 자, 부담금이라고 하는 것과 추가 분담금이라고 하는 거, 이게 전혀 돈을 내가 더 낸다는 측면에서는 비슷한 의미로 갈 수가 있겠는데, 근데 이제 엄밀히 따지면 내용은 전혀 다르거든요. 전문가들조차도 헷갈려서 엉뚱한 소리를 하는 이 부담금, 따로 한번 찾아 공부하시고요. 부담금은 평가 금액에 따라 달라지는 겁니다. 재개발구역의 물건 가격은 평가금액 플러스 프리미엄, P라고 하죠. 이렇게 평가금액 플러스 P가 붙어서 나오게 되는데, 보통 한남 3구역의 매물은 평가금액에 P가 10억에서 11억 정도 붙어서 나와요. 평가금액이 4억이라면 P가 11억에 근접할 것이고, 평가금액이 8억이다 그러면 P가 그 이하로 붙게 되겠죠. 그러면 조합원 분양가는 예상 가격이에요. 25평 기준 한남 3구역에서는 10억 7천 정도 예상이고요. 평가 금액이 4억이면 6억 7천이 부담금이 되겠습니다. 평가 금액이 8억이면 2억 7천 정도 되겠네요. 자, 초기에 투자 금액을 많이 넣었어. 그러면 나중에 부담금을 적게 내게 되겠고, 초투를 적게 하시면 부담금이 많아지겠죠? 다섯 번째, 종부세는 얼마나 나올까요? 현재 보유 중인 주택이 고시가격 플러스 신규 주택 고시가격 합산해서 계산하게 되는데요. 종부세는 인별 합산이기 때문에 케이스마다 다 달라집니다. 여기서는 구체적으로 계산하지는 않겠습니다. 다만 본인 명의 주택이 있다면 주택이 없는 분의 명의로 취득하는 게 좋겠다. 어떤 측면에서? 종부세 절세 측면에서. 여섯 번째, 대출은 나오나요? 한남뉴타운 각 구역은 매매 가격이 상당한 편이죠. 15억 이상 주택을 구입하게 되면 대출이 안 나온다고 들었는데 이건 좀 잘못 알고 있는 부분입니다. 15억 이상 아파트입니다. 이건 대출을 받아서 구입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곳 한남뉴타운에는 아파트가 아니라 단독 또는 다세대, 빌라, 뭐 그 외 기타가 있겠죠. 근데 이런 것들의 매매 가격이 20억 원이 넘어. 근데도 주택담보대출이 가능하더라. 이미 주택이 있는 분들은 기존 주택 처분 조건부로 나온다는 점 각별히 유념하셔야 되고요. 기존 주택이 1주택 비과세 조건을 갖추셨다면 먼저 그 주택을 매도한 후에 한남뉴타운에 투자를 하시는 게 바람직하겠다. 왜? 기존 주택을 보유한 상태에서 신규 주택을 대출을 받아서 취득하게 되면 6개월 이내에 기존 주택을 처분하고 신규 주택에 실거주해야 기존 주택 양도세 비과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한데 많은 분들이 이걸 좀 간과해요. 그래서 뜻하지 않게, 물론 이제 기간을 넘겨서 처분을 하게 되고 의도하지 않게 거금의 양도소득세를 내는 경우가 제법 있더라. 반드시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대출을 안 받을 경우에는 기존 주택 비과세는 신규 주택 취득 후 1년 이내에 매도하면 되는 겁니다. 7번 주택 구입 시 자금조달계획서 및 증빙자료 제출해야 한다고 하던데요. 자, 주택을 구입하게 되면 자금조달계획서를 제출해야 하는데요. 거기에 각종 증빙자료까지 제출해야 합니다. 이 서류의 정식 명칭은 주택취득자금 조달 및 입주계획서입니다. 이 서류를 기본으로 작성하고 추가로 예금 잔액증명서 또는 주식잔고증명서, 증여세 신고서, 소득금액 증명원 등 증빙자료도 제출해야 하는 거고요. 음성적인 자금으로 주택을 취득하려는 분들이나 나이 어린 자녀 명의로 주택을 취득할 경우에 약간 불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간략하게 요즘 투자자분들이 많이 질문하는 것들 정리해봤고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노란자화상이었습니다.